여러분, 지금 반도체 시장이 심상치 않습니다. 자, 방금 미국에서 충격적인 발표가 나왔는데요. 바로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중국 규제 강화, 이 모든 것들이 오히려 한국 반도체에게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자, 삼성이나 SK 같은 공룡기업이 아닙니다. 바로 틈새 시장을 지배하는 숨은 강자, 바로 제주반도체인데요. 자, 오늘은 이 제주반도체가 어떻게 글로벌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핵심이 떠오르는지, 앞으로 5배, 무려 10배 성장할 수 있는 이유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가부터 바로 매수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6월 중순 제주반도체 주가는 12,900원까지 곤두박질 쳤습니다. 마치 파도가 쓸고 간 해변처럼 텅 빈 자리였죠. 다들 두려워하면서 떠나갔는데요. 자, 그런데 바로 며칠 뒤 6월 25일 19,000원대에 고점을 찍습니다. 이건 뭐냐? 바닷속에 숨어있던 고래가 한번 크게 숨을 내쉬면서 수면 위로 다시 튀어오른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첫 번째 불꽃놀이 1차 랠리였죠. 하지만 고래도 한번 숨을 쉬면 다시 내려갑니다. 자, 7월부터 4월, 8월 초까지 주가는 출렁출렁 지루한 파도만 남았는데요. 그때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아, 끝났구나 하면서 손을 털고 떠났는데요. 이 구간은 바로 바닷속에서 산소를 모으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8월 말부터 서서히 바닥을 다지더니, 자, 9월에서는 계단식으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은 18,400원, 다시 고점을 향해 달리고 있죠. 자, 거래량도 슬금슬금 살아납니다. 자, 조용하던 바다가 점점 큰 파도를 만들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게 바로 무슨 뜻입니까? 제주반도체가 한번 튀고 올라가면은 이게 불꽃놀이가 아니라 다음 불꽃놀이를 할 수 있는 불꽃 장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약해보면은 1차 파동 6월 중순부터 6월 말 12,900원에서 19,000원대로 불꽃처럼 쏟은 단기를 급등을 보여줬고, 자, 조정 구간은 이쪽입니다. 자, 7, 8월 달 지루한 박스권의 개미들의 손절과 이탈 구간 휴가철이라고 볼 수 있고, 자, 마지막 이제 2차 파업 조업입니다. 자, 거래량 동반과 18,000원대 안착을 했고 다음 불꽃을 대기하는 시점입니다. 즉, 지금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큰 그림에서 2차 상승의 사이클의 문을 여는 시점일 가능성이 아주 큰데요. 만약 이 힘이 이어진다면 다시 한 번 더 19,000원대에 돌파를 할 수 있는 신고가를 갱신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제주반도체, 이건 마치 잔잔한 바다에서 거대한 태풍이 일어나기 직전 같은 느낌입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이 파도를 탈 수 있겠죠. 자, 지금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고요. 자, 이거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기 전에, 자, 제주반도체 이름만 들으면 생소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기업은 20년 넘게 맞춤형 메모리 반도체를 만들어 온 회사입니다. 자, 삼성과 SK가 대량 생산 위주로 D램과 낸드에 집중을 하면, 자, 제주반도체는 모바일 산업 전장용 특수 메모리를 잡는 틈새 시장을 공략했습니다.
자, 쉽게 말해 메모리의 명품 제작소라고 보시면 돼요. 자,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저전력 메모리, 자동차에 들어가는 차량용 메모리, 그러니까 IoT랑 5G 장비에 들어가는 특수 메모리, 이게 바로 제주반도체의 무기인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AI 자율주행 전기차 시장이 커지고 있죠. 자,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이 뭐냐? 바로 메모리 반도체가 필수라는 겁니다. 특히 전장용 메모리 시장은 앞으로 2030년 연평균 20% 상승할 거라는 전망이 있는데요. 자, 스마트폰 AI 서버 시장까지 합치면 제주반도체가 노리는 시장 규모는 수십조 원입니다. 자, 삼성과 SK가 큰 바다에서 싸울 때 제주반도체는 작지만 안정적인 항구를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안정적인 성장의 비결인 거죠. 그럼 바로 핵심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HBM과 맞춤형 메모리입니다. 자, AI 서버 GPU 업체들은 지금 고대역폭 메모리가 없이는 단 하루도 버틸 수가 없는데요. 자, 엔비디아, 구글, 오픈AI 모두 고성능 메모리를 원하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삼성과 SK가 대량 생산 HBM을 한다면 제주반도체는 그걸 보완하는 특수 메모리를 하는 솔루션을 공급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저전력 IoT 메모리, 자, 모바일 AI 전용 메모리, 차량용 안정형 메모리, 이런 맞춤형 메모리 시장은 제주반도체가 독보적으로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요. 삼성, SK가 외면한 시장을 잡은 거죠. 즉 HI 대세, 특수 메모리 틈새라는 두 가지의 파도를 같이 타고 있다는 기업이 바로 제주반도체인 겁니다. 자, 두 번째 키워드는 AI 데이터 센터와 전장 반도체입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앞으로 매년 두 자릿수를 성장을 하는데요. 자, 여기 들어가는 주문형 메모리, ASIC, GPU 관련 솔루션, 바로 제주반도체가 공급하는 저전력 고속 메모리가 필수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전기차 자율주행차. 여러분, 자동차 한 대에 들어가는 메모리 반도체 개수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예전에 한두 개였지만은 지금은 100개가 넘습니다. 전장용 메모리 시장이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제주반도체에서는 이미 이 전장용 메모리 시장에 진입을 해 있고, 자, 이게 앞으로 실적에 본격 반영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 물론 이슈도 있습니다. 환율 변동, 원가 부담, 대기업들과의 경쟁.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삼성, SK 같은 대기업은 자동차, 산업용 소량 메모리에는 잘 안 들어옵니다. 자, 규모의 경제가 안 맞거든요. 자, 여기서 제주 반도체가 기회를 잡습니다. 자, 소량 다품종, 고부가 메모리 시장에 제주 반도체가 독점할 수 있는 영역이에요. 또한 최근에는 글로벌 파트너 확대와 소식이 이어지고 있는데, 자, 올해 수주 계획과 신제품 라인업을 공개를 했죠. 자, 이게 주가 모멘텀에 작용할 가능성이 아주 큰 겁니다. 자, 정리해보면, 자, 과거에는 삼성, SK가 외면한 시장, 제주 반도체가 틈새를 독점을 했고, 자, 현재는 AI 전장, IoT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 반도체에서 제품군과 딱 맞아 떨어지는 거고요. 자, 미래를 본다고 하면은 2030년까지 전장 메모리 시장은 20% 성장. 자, AI 데이터 성장은 이제 무한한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은 제주반도체는 단순한 회사가 아닙니다. 특수 메모리 시장의 삼성전자 같은 거죠. 여러분, 이건 단순한 상승이 아닙니다. 앞으로 5배, 10배까지 갈 수 있는 숨은 보석인 거예요. 자, 이거 놓치면은 진짜 평생 후회합니다. 자, 오늘의 핵심 정리. HBM과 특수 메모리, AI 데이터 센터와 전장 반도체, 그리고 틈새 시장의 독점인 구조. 이 세 가지는 제주 반도체의 성장 엔진입니다. 자, 아직도 구독 안 하시고 혼자 대응하시는 분 계실까봐 말씀 한번 드립니다. 자, 전날 종가 매매 종목입니다. 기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대응하시면서 수익 더 가져가시라고 단기 종목 세 종목 공유해드렸는데요. 자, 로보로보 종목, 자, 범한퓨얼셀, 제닉스 로보틱스, 이렇게 세 종목 3시 15분, 16분, 26분에 추천드렸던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금일 수급이 몰리면서 강한 반등이 나와주었는데요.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종목은 로보로보입니다. 자, 시초가, 고가 다 보이실 거고요. 자, 그 전까지는 박스권을 횡보하고 있다가, 자, 수급이 몰리면서 상승이 나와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욕심 없이 5% 이상 수익권 자유매도 진행을 시켜드렸고요. 자, 로보로보 종목은 노란 봉투법의 시행에 따른 수혜 종목으로 그 전까지 박스권에 강하게 머물르고 있다가 강한 반등이 나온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범한퓨얼셀입니다. 자, 3시 16분에 추천드렸고요. 자, 데이터 센터 발전용으로 주목받는 연료전지 수혜입니다. 자, 2주 전부터 수급이 붙으면서 강한 상승이 나왔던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런 건 놓치면 안 되는 거라 단기 수익 챙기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수급이 붙어주면서 상승이 나왔던 거를 볼 수 있죠. 자, 마지막 종목은 제닉스 로보틱스인데요. 자, 제닉스 로보틱스도 시가, 고가 여기 10,800원부터 12,980원까지 나와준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도 로보로보와 같은 로봇주로 노란 봉투법 시행에 따른 수혜 종목인데요. 최근 로봇 순환매가 이뤄지는 시점에서 반등이 나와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수급이 몰린 다음에 강한 반등이 나와주고 매수 수급이 늘어나는 걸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욕심 없이 5% 이상 분할 매도 진행을 하면서 로보로보, 범한퓨얼셀, 제닉스 로보틱스 세 종목 다 성공적으로 수익 챙겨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종목들 보수적으로 5%씩만 챙기고 나왔더라도 이 정도 수익 가지고 갈 수 있었고요. 자, 100만원만 투자했더라도 이 정도 수익 가지고 갈 수 있었던 거는 충분했습니다. 자, 이 종목들 매일 장 전에 선별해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당연히 등가 교환이 필요한데요. 자, 위에 010-4825-0472라고 차보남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딱 100분께만 차보남 추천주를 말씀드리는데요. 자, 단기 종목 받으시는 거 돈이 들거나 시간이 들거나 하지 않습니다. 자, 010-4825-0472로 차보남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한 통 보내는 거 단 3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이건 무료지만 여러분 계좌는 유료로 바뀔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이 시장의 흐름, 단순한 테마 가열일까요? 아니면 기술력 기반의 펀더멘탈 상승의 흐름일까요? 자, 항상 고점에서 매수하고 기다리시나요? 아니면 잘못된 정보로 계좌가 아직도 파란불이 들어오시나요? 자, 영상 하단에 유튜브와 연동된 구글폼 하나 링크가 있습니다. 자, 차보남 구독자 무료 혜택인데요. 클릭해 보시면은 자, 아래 시청하신 종목명과 차보남 구독자입니다. 자, 입장 링크 받아보실 수 있는 연락처 남겨주시고 성함 남겨주시고 제출 남겨주시면 되시는데요. 남겨주시면은 제가 뭘 해드리냐면요. 더 이상 불필요한 신호와 소음 말고 진짜 필요한 이슈와 호재들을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은 혼자 대응하지 말고 차근차근하게 출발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핵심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차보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